안녕, 트위티 슬아튜브예요. 오늘은 아트박스에 가서 제 생일 선물을 이모가 다 사줬어요. 빡빡빡빡. 아니, 날개가 척 쳐져 있네. 올라가 있네. 자, 뭐야? 자, 이 구멍이 나서 구멍으로 빠빠빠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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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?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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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건전지를 넣어야 되네. 어머니, 건전지 넣어야 돼. 건전지를 넣어야 돼.
아, 건전지 놔야 되는구나.
그럼 뭐뭐 골랐는지 볼까요? 제 이모가 아트박스에서 사고 싶은 거 모든 걸 다 사라 해서 엄청나게 많이 샀어요. 아, 무거워. 제가 꼭 그림 그리려고 공책을 샀고, 이거 뭐야? 아야, 야! 자, 이거랑 이거랑 이거는 제 동생 지환이 주려고 샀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저희 아빠 주려고 샀고, 이건 저랑 할머니 먹으려고 샀어요. 피시 스낵. 이거는 먹을 수 없는 squishy, 먹을 수 없는 아이스크림입니다. 자, 아이스크림을 하자마자 아이스크림 도착했습니다. 자, 그러면 먹을게요. 갑자기 아이스크림 먹방으로 변했네요.
진짜 맛있어. 똥 같아. 나는 앵무새네라. 그래 이거야. 눈은 Oh my god. 써. 암냠냠만 물어봐. 먹어. 완전 꿀잼. 대박. 이라고 써있네. 이 소리도 낼 수 있냐?